얘들아, 오늘 레벨 테스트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했었거든? 여기부터 한번 남겨주세요.
우선 이게 너무 적응이 안 돼 있어요.
뭐가요? 아직도 적응이 안 되신 것 같은데.
아, 이게요, 저는 계속 모의 면접을 봐왔어가지고 그냥 보던 대로만 보면 되겠다 했는데 그게 마음처럼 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말을 하면서 너무 떨고 있는 게 느껴졌고 <laughs> 그리고 원래 알고 있는 쌤들은 이런 쌤들이 아닌데 <laughs> 왜 이렇게 무섭지?
<laughs> 어땠나요?
근데 일단 제가 시선을 좀 신경을 썼는데 진짜 좀 괜찮은데 이랬는데 점수가 낮아서 좀 그랬고요. 선생님 두 분한테 진짜
실망했어요?
해줘 아니 실망.
화이팅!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얘가 2월 월말 평가 목표 점수는?
일단 세인쌤 점수는
세인쌤 50 넘기.
저는 그럼 65로 하겠습니다.
양심적으로 <laughs> 세인쌤 거 60? 그리고 지현쌤 거 75?
75? 오케이.
저는요, 10점씩 올릴게요.
아, 좋아요.
오케이.
저는 망했어요. 저는 네, 진짜 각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각성까지.
오, 멋있어.
아, 진짜 너무 떨렸어요. 너무 떨리고 그리고 머릿속이 새하얘지고 처음에 지연 동기를 이제 딱 말해야 되는데 그것조차 갑자기 까먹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슬펐어요.
다음 달 목표 점수는?
저요? 반토막은 넘어야죠. 근데 딱 지연쌤은 딱 반토막 주셨고 그리고
뭐야, 점수 공개야?
저는 쿨하니까 이제 세인쌤은 반토막 안 주셨거든요. 60점 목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아요. 화이팅!
야, 맞다.
나연아, 일로 와봐. 아, 뭐예요?
다음 달엔 피사의 사탑이 되지 않을게요.
아.
선생님, 근데
네.
오. 오.
안녕하십니까.
고개 숙이지 않게.
어때요?
일단 예상한 것보다 높았는데 평소보다 되게 이렇게 무표정하게 계셔서 좀 무서웠고 답변이 하나도 기억이 안 났어요.
오. 진짜? 좋아요. 근데 일단 아직 세인쌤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는 거. 세인쌤은 50점 넘기기가 쉽지 않아요.
저는 <laughs> 강아지 그거 똥 말할 때 약간 좀 고급진 변이나 이런 걸
근데 나 못 참았어.
단어 선택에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고 피드백 받았던 게 무릎이랑 이런 게 계속 있어가지고 그거 고쳐야 될 것 같아요.
네.
저요? 아, 저 아직도 긴장돼서 말이 안 나.
네, 오늘의 웃음 포인트 예서 씨가.
친구들이랑 그 여행을 보러 간다고 대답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니, 그거 때문이 아니야.
왜요? 저 뭐 했어요?
말 빼고가 다 웃겼어.
말 빼고가 다 웃겼어.
말 때문에 웃긴다. 좀 무서웠어요.
혜림이. 애들 점수를 보고 충격받지 마. 앞전 애들도 다 이렇게 받았어요. 50점 넘기는 애들 거의 없어요. 어? 다 피드백 확인하세요.
근데 저 세인쌤 점수가 높은데.
처음이야! 근데 말하고 싶은 거는 멘탈 털리지 말라는 소리예요. 왜냐면 아직 2월도 시작이 안 했잖아요. 피드백을 줄이는 게 너희 목표고.
세인쌤한테는 50점을 넘기고 싶고요.
네.
지연쌤은 한 75점 정도.
왜? 왜 뭐야?
맞다며.
그래서 더 높게 잡았어요.
오케이. 자, 혜림이.
그래서 지금 점수보다 10점씩은 올릴 수 있으면 좋죠.
10점? 알겠어요.
저는 목표 점수를 올린다기보다는 약간 피드백 받은 거 개수를 좀 줄이고 싶고 피드백 받았던 걸 좀 없애고 네네.
없애고 싶어요?
저도 피드백 받은 거 없애고 싶고 점수도 60점 이상.
받고 싶어요?
네. 화이팅.
자, 얘들 피드백을 줄이면 점수가 높아져요. 알겠죠?
네.
열심히 우리 학원 열심히 나오면서 합시다.
네.
진짜 안
안, 와. 와.
인사.
감사합니다.
네. 지금 확인하세요, 본인 피드백.
여기 있다.
생각보다 엄청 제대로인 것 같고 앞으로 해야 될 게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완전 대학교 면접 보는 것 같고 진짜 완전 좋은 경험이었어요. 더 노력해야겠어요.
네, 화이팅.
엄청 떨리기도 했는데 부족하다는 걸 느끼고 이제 앞으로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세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
다시 리셋?
네, 처음부터 제대로.
오케이. 2월달 월말 평가 목표 점수는?
70.
75.
저 55에서 60이요.
55에서 60. 수민이.
저는 80.
오.
목표는 크게 잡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전 90.
<laughs>
100.
그럼 이제 우리 올합녀 탄생 또.
네, 올합녀 탄생하는 거예요.
<laughs> 안녕.
면접의 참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laughs>